야, 잠깐만, 큰 배 온다, 큰 배 온다. 야, 너 이거 깔린다, 깔린다, 깔린다.
오야, 친다.
야, 앞으로 가, 이 개새끼야. 이거 데미지 받아. 야야야, 아이 미친년아. 아이 개새끼야.
오, 오.
아니 씨발. 야, 근데 이거, 야, 이거 물에서 죽어도 살아나네.
이거, 야, 이거 괴로움 익사해.
야, 가만히 있음.
야, 너 조준하고 있으면 돼. 익사해, 익사.
야!
뭐야?
살려!
뭐야?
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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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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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, 멈춰, 멈춰. 박시현 개새끼야.
야, 씨, 야, 팀킬 했어.
잠깐만, 이거 가야 돼, 가야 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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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
야, 6개, 6개. 뭐야, 뭐야.
어, 이거 써.
야!
해보자. 얘는 올라오는 거 보자.
야, 지금은 진짜 미안해. 아니, 나 쟤네 쏠려다가 너랑 겹쳐가지고.
아, 야, 이쪽으로 오셈, 이쪽으로 오셈. 그래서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살려라. 얘네 다 클리어야.
나이스, 나이스.
다 잡았어.
아, 근데 나 5탄 좀 줘라. 5탄 48발.
근데 물에서 피 못 빤다. 빨리 와야 된다. 자기장 오고 있다.
아.
야, 페이지, 나 좀 아프다, 경쟁전은. 야, 종민아,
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.
아, 죽겠네.
아, 너 죽겠다. 내가 계속 살리면서 와볼게.
<laughs>
지상까지만 가면 되니까. 다시 여기서 기절.
예, 아프다.
그러면 다시.
일로 와봐.
야,
박시현, 뚝 줘봐. 야, 뚝 아주 맛있는 걸로.
아, 이종을 뺏어 먹지 마라.
아니, 같은 이 뚝인데 뺏어 먹으면 어때?
어?
뭘 주려고, 왜 안 줘?
뚝뚝 떨고.
뚝을 떨구라고?
어, 나는 이 뚝 먹을 거야.
아!
아,
진짜 이종민 진짜, 와.
아.
왜, 나, 뭐, 내가 뭐 했는데?
수고하셈.
진짜 데미지 8 남은 거 주고.
아, 6이야, 6.
아니, 내가, 아니, 뭐, 내가 왜, 아니, 나 씨, 아무것도 했는데.
아, 너 아니야?
뭔 개소리야.
아, 신남빈 거야?
나 밥 먹고 있었어, 씨발.
아닌데?
누구 거야, 이거? 나 100이었는데 6짜리 줬어, 누가.
너랑 있지도 않았어, 방금.
야, 시연아.
너지?
그 뚝 스킨 해봐봐. 누구랑 비슷한지.
아, 김재경이었네, 이거. 아, 내가 아까
아니,
이 개새끼야.
<laughs> 아, 어떻게 되지 않아?
아, 양각, 양각.
안 되네요.
뭐 6등이야?
뭐 6등이야? 다 두 생명밖에 없었나 보다. 아, 데릴러?
어.
아니야, 나 보트 타고 대항해를 떠날래. 오!
어?
야, 뭐하냐? 아니, 이 새끼 개새끼, 진짜.
김재경 나 복수했네, 이거. <laughs> 아, 딱 복수했네, 이거.
이때 나 둘 다 내가 먹어버렸.
아, 네, 네.
뭐?
빨리 살려줘.
뭐야? 세웠어? 벌써? 벌써 세웠네.
야, 여기 사람이 있어?
예. 벌써 세운 거 이건 못 이긴다.
나도 간다.
재경이 죽이, 재경이 죽이.
재경이, 재경이,
좆됐다.
야, 귀신 같은 양각이다 씨발.
난 간다.
재경이만 살았다. 이게 뭐야?
당했다.
오더가 필요해, 지금. 어디 가야 돼?
뭐 노도가 필요해. 그냥 자기장 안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능선에 엎드려 있어.
여기 존만한 집에.
<laughs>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
뭐하냐? <laughs> 너 뭐하니? <laughs>
여기 있어. 자기장? 최악인데?
야, 개미 내려온다 개미.
어디?
아니, 이 앞에
아니 실화야?
저기 언덕이 있잖아, 위에.
저거 쏘면 내가 좆된다고.
그래, 저기 있고.
빼꼼빼꼼 하잖아. 아니, 와.
뭐해? 아니. <laughs> 아, 농구 어떻게 하는 거야?
야, 농구 시간 이거랑 다르지, 마.
재경이 보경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.
아, 앞에 보이는 건 알아.
저기, 저기, 저기 총 쏘잖아, 막.
쏘?
근데 어차피 봐도 할 수 있는 게 없긴 해.
맞아.
그러니까, 저기 너무 멀어, 좀 멀어.
야, 들어갈 생각이나 하자.
쟤네, 지금이다.
그 배를 풀 파츠면 연사 갈겨볼만 한데.
일단 한 턴 버텨.
오, 잘 들어갔다. 야, 이대로 쭉 직진해야 된다.
쟤 앞에 나무까지만, 나무까지만.
야, top 10이다. 나이스. 이걸 순위방어로 하네.
야, 됐다.
<laughs> 좋겠다.
이거 살면 돼. 이거 저 새끼들 안 보면 돼.
야,
지금 운전을 저렇게 하냐?
야, 안 봤다.
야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그렇지. 완벽해.
야, 좋다, 좋다.
<laughs> 레전드네. 자, Alt, Shift.
아, 좋다.
이야, 한 명 눕혔다.
뭐야, 뺐다. 나이스. 완벽한, 어?
조금씩 기어, 이제. 조금씩 기어.
연막 폈다.
조금씩 기어. 자, 자기장 쪽으로 조금씩 기어라니까. 이제 슬슬.
엉금, 엉.
어쩔 수 없어. 이젠 죽어도,
쏠까, 그냥 저거? 쏴?
야, 저거 죽여볼만 하긴 한데.
아예, 아예, 완전히 몸 나올 때까지 쏘지 마.
오른쪽 싸우고 있고.
아, 근데 이거 너무 힘들다. 저거 들어가기가.
오!
와, 쟤
이,
우와!
목숨 걸고 뛰네. 야, 설마 4대1 대 1인가?
야, 이제,
와, 쟤 미친놈이네, 저거.
<laughs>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와, 저거 그냥 돌진해버린다고?
본다.
야, 저걸 닦네? 야, 이거 뭐야?
냅둬 그냥.
이미 들켰는데.
아니, 아니, 씨발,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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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미 들켰어.
저거 잡았어.
뛰어, 뛰어, 뛰어.
아, 너무 안 걸린다. <laughs>
그냥 튀어, 튀어. 숙이지 말고 튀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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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숙이지 말고 튀라고.
아니, 아니, 왜
<laughs>
우와.
앉아서 가냐고. <laughs>
앉아 있었어? 3등이잖아. 그래도 씨발.
야, 잘했다, 근데. 응.
그래, 잘했어.
나쁘지 않다.
야, 진짜 최고다.